이제 오늘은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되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기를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어떤 사람은 나 시험을 이겼다, 승리했다 그렇게 외치는 분도 있고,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장로님, 나 시험 들었어요. 나 시험에 빠졌어요. 나 시험 들었는가 봐. 나 시험 들 것 같아. 뭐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것은 하나도 승리의 내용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시험에 반드시 들어야 되는 이유가 없습니다. 시험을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오늘 시험에 대한 끝으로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문에는 Lead us not into tempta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를 시험 안에 있지 않게 해달라. 또 시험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지 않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한 내용으로 영문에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뭐 비슷한 얘기지만은 더 뜻이 좀 깊습니다. 시험에 절대 여러분들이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시험은 언제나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가 다 시험하면은 이제 말씀대로 temptation 영어로, 근데 헬라어에는 페이라이스모스라고 있어요. 페이라이스모스라는 이 말에 더 깊은 말은 악한 유혹, 또 꾀임에 빠지는 것, 또는 이게 미혹받고 또 혹은 재난과 고통 속에 빠져들어가는 것, 뭐 여러 가지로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 우리가 빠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것이 뭐냐? 첫째는 성경 9절에 하나하나 이렇게 가르쳐 준 내용 그대로 우리가 기억하면 돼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 무슨 뜻이지요? 자, 첫째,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그 시험에 머물러 있지 않기 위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첫째는 시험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이 두려움 때문에 패하고 두려움 때문에 모든 것이 포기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천 가지 만 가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한 힘, 강한 대적, 강한 적이라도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불같은 시험 같아도 이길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허락지 않는다. 무슨 말이에요? 절대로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큰일 났다 사람이 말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따라하세요. 아무것도 아니다. 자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니까 그 말대로 성경에 약속이 있으니까 그럼 큰일 안 났는데도 자꾸 큰일 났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말한 대로 되리라 했으니까 큰일을 갖다 줄지도 몰라요. 그리고 큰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 시험에 들지 않는 비결이 뭐냐? 따라합시다. 말씀과 성령과 믿음으로 무장을 해야 한다. 자, 군인은 무장을 해야 돼요. 신체가 아무리 강하고 레슬러 그런 영웅이라도 무기가 없으면은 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항상 철모를 비롯해서 갑옷을 비롯해서 그리고 모든 철무기를 가지고 상대방에 나타나야 적을 이기고 방어도 할 수 있고 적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방어와 공격이 똑같이 갖춰줘야 돼요. 막기만 하면은 적을 못 이겨요. 자기는 지키지만은 자기도 지키고 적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방어와 공격입니다. 따라합시다. 방어와 공격 둘 다 우리는 갖춰야 돼요. 김씨와 이씨, 박씨, 최씨, 안씨, 고씨 뭐 이런 사람 인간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는 영적 전쟁의 전사들입니다. 마귀들과 싸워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기자면 그 세 가지 무기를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계시록 3장 10절에 첫째, 말씀으로 무장해야 돼요. 시작. 내가 나의 인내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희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는 어느 곳에 가도 공통점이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세는 시험의 때가 오는데 이 시험을 이기는 비결이 말씀을 지키는 자라 그랬어요. 여러분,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들으면 믿음이 옵니다. 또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성경을 참 많이 알았습니다. 심지어 앞으로 구세주가 나오는데 어디서 날 것까지 구약 성경을 줄줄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목자들에게 그 길까지 가르쳐주고 했습니다. 설명도 해줬습니다. 성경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어요. 아는 것과 믿는 것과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믿고 듣고 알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듣고 깨닫고 믿을 때 그것이 나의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믿어야 돼요. 믿을 때 기적이 일어나고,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고, 믿을 때 응답이 일어나고, 믿을 때 축복이 임하고, 믿을 때 하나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이에요. 성경 읽을 때마다 아멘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고 그리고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말씀을 지키는 자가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는 에베소서 5장 18절 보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시험을 이기는 비결은 성령의 충만입니다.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성령 충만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 신앙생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로 주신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그랬죠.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 성령의 불의 세례가 있어야 돼. 그것이 인간을 변화시켜주고 근본적인 모든 것을, 본질적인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역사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육신의 감정이 복받칠 때 주여 성령이 내게 불길로 이 감정을 태워주시옵소서. 감정하고 성령의 감동하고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감정이 성령을 억제하지 없습니다. 그 성령은 인간의 감정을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은 능치 못함이 없는 모든 역사를 우리에게 나타내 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 자신도 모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시와 찬송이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지도 않았던 무심결에 찬송이 나와 입에서 소리가 나온다는 것은요, 그때는 여러분들이 복받고 있는 순간입니다. 밤낮 외롭다고 외로운 노래만 자꾸 부르면 점점 외로워져요. 원망하는 노래도 많아요. 왠가. 뭐 어떤 노래 보니까 네가 먼저 변했지, 내가 먼저 변했다, 어쩌고저쩌고. 그게 전부 다 원망하는 노래고 그 싸우는 노래거든요. 그러나 정말 우리가 자신도 모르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막 이런 찬송이 자꾸 나오면요, 그대로 감사할 일이 생기고 그대로 축복이 임해요. 어려울 때마다 내 신세 내 팔자 내 운명하지 말고 주여 감사합니다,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또 막 너무 힘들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은 생각이 들면 주여 사랑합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시지요. 그러면서 사랑을 고백하십시오. 이게 부부간에도 싸우다가도 말 한마디에 그냥 해빙이 될 수가 있어요. 막 소리치나도 내가 미워서 그래, 사랑하니까 그랬지, 요만만 하면 딱 없어져요. 끝까지 악을 쓰고 앉으려고, 그게 사실 본마음이 아니거든요. 사랑한다는 고백은 본 마음이에요, 그게. 그래서 저는 주님께도 막 급한 일이 있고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주님 사랑한다는 고백을 많이 해요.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몇 번씩 하고 나면 마음에 나도 너를 사랑하노라, 그런 마음의 느낌이 오고 응답이, 영감이 와요. 그럼 마음이 평안해져요. 여러분, 기도하다가 마음이 평안해질 때는 그게 응답입니다. 평안 자체가. 그래서 뒤에 지나고 보면 막 좋은 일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있게 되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자, 우리 시험을 이기는데 뭐라고 했죠? 첫째는 말씀, 둘째는 성령, 세 번째는 믿음인데, 우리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까지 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압니다. 할렐루야. 믿음. 뭐라고 했습니까? 자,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라고 했어요. 굳게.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이 이겨요. 첫마디 말이 이기는 게 아니라 주여 믿습니다 하고 믿음을 고백하세요. 하나님은요, 고백하기를 기뻐해요. 근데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데 신앙 고백은 주님이 이렇게 고백하라고 가르쳐 준 기도는 아니에요. 그래 그 사도 공회에서 이렇게 우리 신앙을 전부 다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입으로 고백하게끔 만드는 것을 다 인정을 해가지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그대로 우리도 받아들이고 그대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침례교회에서는 또 신앙 고백을 안 해요. 왜 안 한가 했더니 그 한때 공회라는 것은 사람이 모인 그 지금으로 교회로 말하면 당회, 총회로 말하면 노회로 말하면 또 거기에 임원회, 총회로 말하면 그 또 이렇게 뭐 총회장, 부총회장 쭉 그 지시를 하나님 천사들과 같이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회에서 또 잘못 처리도 되고 하니까 거기에 문구가 들어갔다고 그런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겠지만, 공회를 믿사오며 그 거룩한 공회와 그래서 거기 또 어떤 이런 분쟁도 있게 되고 그래서 뭐 깊은 것을 우리가 우다 자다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쨌든 자기가 받아들이는 고백이에요. 그런데 주기도문은 하나도 누구도 그리스도인이라면 거절하지 않고 100% 받아들이고 축복해 주신 기도문입니다. 다른 기도 안 나오면은 주기도문만 자꾸 해도 돼요. 어떤 분이 감옥에 들어가서 너무 기가 막히니까 무슨 말부터 꺼내야 될지 막 그 잡아놓은 적이 너무 많으니까 그 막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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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부르기도 다 기억된다고 하니까 그냥 주기도문만 계속해서 외웠더니 자기가 참 많은 것을 체험한 고백이 있고 거기서 이렇게 나와서 자유인이 된 어떤 글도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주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해야 돼요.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생명, 예수 내 소망, 예수 내 생명, 예수 내 축복, 예수 나의 영생, 예수 나의 길, 자꾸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머리 떠오르는 대로 내가 시작하면 고백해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고백해 보세요. 시작! 예수 내 생명, 예수 내 기쁨. 나만 따라하지 마시고, 자, 마음대로 해보세요. 여러분 평생에 자꾸 고백이 있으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시작! 예, 아, 고백을 잘했어요. 그만은 A점, A 학점은 다 됐어요. 고백을 자꾸 해야 돼요. 예수님께 대해서. 예수님 누구십니까? 그러면 예수? 아, 예수님이지 예수가 누구예요? 이렇게 말해서 되겠습니까? 예수 누구십니까? 하면은 막 속에서 우러난데, 예수 내 생명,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소망, 예수 내 축복, 예수 나의 영생, 예수 나의 막 친구, 예수 나의 길, 막 자꾸 진리 고백해야 돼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그대로 여러분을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끝으로 자, 시험에 들지 않는 비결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마태복음 6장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13절 다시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이게 뭐예요? 기도잖아요. 기도. 주님께 드린 기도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그대로 우리가 그대로 낱낱이 시험이 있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 않게, 시험에 들지 말게 해 주옵소서. 병이 있는 사람은 주여 나의 병을 고쳐주세요 하는 것도 좋지만 두통이다, 복통이다, 관절통이다, 치통이다, 또 이비인후과다, 뭐 세밀하게 기도할수록 좋습니다. 의사한테 가서 나 병 좀 고쳐주세요. 어디 아픕니까? 알아서 고쳐주세요. 의사는 다 몰라도 주님은 다 아시지만은 그래도 낱낱이 바로 아뢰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그대로 아뢰면 돼요. 그러고 나면 이미 내게 있는 것이 주님께 옮겨진 거예요. 그때부터는 주님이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주님의 손에서 작업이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 26장 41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이 중요한 것이 제자들이 지금 시험에 꽉 차서 있으면서도 기도 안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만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앞에 두고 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제자들은 쿨쿨 잠만 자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올라가서 또 내려와서 보니 또 잠들고 있어요. 또 와서 보니 두 번째도 잠들고 있어요. 세 번째 기도하고 내려와서 보니 그때까지도 다 잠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때가 이미 이제 결정이 됐다. 결국은 제자들은 기도 안 하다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시험을 이기게 해주세요. 마가복음 14장 38절도 같은 내용이죠. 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여기 마가복음, 마태복음 다 같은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는 길이 바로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라 하지 말라 해서 하고 안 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기도하라 마라 할 것도 없고 그 말을 해서 하고 안 하고 아니라 내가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육신은 호흡으로, 신앙은 기도로 승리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주여! 첫째 주님을 불러놓고, 예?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별별 길 다 만나보잖아요. 다니면서 비행기 타고 가다가 풍랑도 만나, 태풍 만난 비행기가 막 슝 할 때도 있어요. 또 뭐 지진 같은 것은 뭐 수많이 겪어보는 것이고, 어떤 때는 들고 가면 강도가 따로 오는데 벌써 예감이 딱 와요. 아, 지금 강도구나. 그래서 내 가방은 007 가방이니까 비즈니스, 즉 사업하는 사람인 줄로 착각을 해가지고 따로면 그래서 가방에다가 지금은 이제 내가 조그만하게 뭐 Jesus 이렇게 예수라는 말을 써놨지. 그때는 가방 앞에다 큰 글자로 Jesus is coming soon 이렇게 썼어요. 예수님 곧 오십니다. 크게 써가지고 그 뭐가 이상하면 그쪽으로 보이면서 이렇게 가까이 그분들로 가요. 그러면 이렇게 보다 에이 재수없다 그래요. 예? 한땅 할 대상이 아니라 그거지요. 성직자니까. 그러니까 항상 예수 이름만 나타내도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하고 이제는 지혜가 많이 생겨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되고 저런 경우는 저렇게 하면 되고 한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과 제가 어떤 경우라도 예수의 이름을 찾으면 돼요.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예수의 이름을 향하여 소리를 쳐야 돼요. 예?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자신을, 가정을, 국가를 위해서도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우리가 영원히 천국의 합격자가 되기 위해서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정말 우리는 모든 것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말씀 붙잡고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고 여러분 믿음이 충만하면 언제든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승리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